숭유억불 정책이 횡행하던 시절, 경허 스님은 만공 스님에게 한마디를 던집니다. 불조의 혜명을 자네에게 이어가도록 부촉하노니 부디 잊지 말게. 이 말씀은 단순히 법맥을 잇는다는 의미를 넘어 꺼져가는 불교의 불씨를 다시 타오르게 하라는 간절한 염원이 담겨 있었습니다. 경허 스님은 만공 스님에게 무자 화두를 줍니다. 이 화두를 평생 붙들고 수행에 매진하게. 만공 스님은 스승의 말씀을 받들어 밤낮으로 참선에 몰두했습니다. 그 후 만공 스님은 늘 강조했습니다. 참된 법을 구하기 위해 큰 서원을 바래야 한다. 그리고 또 하나, 남이 나에게 잘하든 못하든 칭찬하든 욕하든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마음을 가져야 한다. 만공 스님은 경허 스님의 뒤를 이어 수많은 수행자들을 깨달음의 길로 인도했습니다. 경허 스님의 법맥은 만공계를 비롯해 한암계, 계월계로 나뉘어 오늘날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